안녕하세요. 동지 팥죽을 만들어야 하는데 팥이 없네요. 찾아보니 팥빙수용 팥이 있어서 찬밥 한 공기 가지고 만들어 보려고요. 실패하면 버리기 아까우니까 팥 두 공기와 물 두 공기를 믹서에 갈아서 밥 한 공기를 넣고 끓였습니다. 모양은 그럴싸하게 나왔습니다. 제 입엔 너무 달아서 좀 그런데 동생은 맛있다네요.
팥죽이 1시간 정도 지나니까 밥이 퍼져서 <laughs> 그냥 그럭저럭 형태는 됐네요. 새알은 없지만 너무 달긴 해도 10분 만에 팥죽 만드는 거 간단하죠?
조카가 밀크티를 먹고 싶다고 해서 타피오카 펄과 흑당을 주문했습니다. 집에서 꼼짝 못하고 있는 게 안타까워서 한번 해줘 보려고요. 처음 해보는 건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.
처음 해보는 거라 성공할지 실패할지 모르겠네요. 우선 인터넷 보고 배운 대로 해봅니다. 잘 삶아져야 할 텐데요. 색깔이 진해지고 있네요. 까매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죠? 지금 한 5분 삶은 것 같습니다. 중불에서 끓이라고 했는데 늘러붙을까봐 저어가면서 하라 그러는데 늘러붙는 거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다들 둥둥 떠 있습니다. 중불에서 10분 정도 경과했는데요. 아직 조금 단단하네요. 이제 불을 끄고 뜸을 들여보기로 합니다. 알이 까매졌어요. 찬물에 전분가루 다 씻어내고 아까 흑설탕 녹인 물에다 담가 놨습니다. 사진 찍는 걸 또 깜빡했어요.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. 설탕물이 조금 먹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죠?